무언가 지르고 싶다면 구독 Haeyong. 안녕하세요, Haeyong입니다. 자, 오늘은 지난번 언박싱 영상에도 잠깐 보여드렸지만 커세어에서 드디어 새로운 마우스 장패드가 출시되어 이렇게 빠르게 가지고 왔습니다. 제품명은 MM700 RGB 제품이고 바로 제가 좋아하는 RGB가 적용된 마우스 장패드입니다. 지금까지 커세어 마우스패드에 RGB가 적용된 제품은 제가 아주 오래전에 사용했던 바로 이 MM800 폴라리스 RGB 제품이라고 있었고, 이 제품이 2016년도에 출시를 했는데 그 이후로는 더 이상 출시가 안 돼서 그동안 이게 유일한 커세어의 RGB 마우스패드였습니다. 그 RGB 조명으로 유명한 커세어가 지금까지 RGB 마우스 장패드를 출시 안 하다가 뒤늦게 이제서야 출시를 한 건 조금 신기하긴 하지만 어찌됐든 커세어 세팅을 원했던 분들에게는 이제 RGB 장패드를 사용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게 중요하겠죠. 그럼 지금부터 이 제품의 특징들은 무엇이 있는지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제가 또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나눠드리려고 제품 두 개를 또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 참여 방법 잘 확인해서 참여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품 사이즈부터 볼까요? 가로 930mm, 세로 400mm로 일반적인 장패드보다는 조금 더 큰 초대형 마우스 장패드라고 보면 됩니다. 즉 키보드, 마우스를 포함해서 다양한 장치들을 모두 올려놓을 수 있는 형태고, 좌측에는 최근 커세어에서 밀고 있는 디자인 포인트 같은데 커세어 텍스트와 작은 노란색 사각형이 로고처럼 프린팅되어 있습니다. 막 화려한 디자인은 아니고 심플한 블랙 마우스 장패드인 거죠. 두께는 4mm에 plush 고무 소재로 되어 있고 힘을 줘서 누르면 눌리는 느낌은 있지만 쿠션감이 그렇게 강한 편은 아닙니다. 그리고 표면은 브랜드에 따라서 살짝 까끌까끌한 느낌이 있느냐 아예 실크처럼 부드럽냐 등등 차이가 조금씩 있지만 이 패드의 경우 기존에 제가 사용했던 MM800이랑 비교를 하면 더 부드럽고 MM350 제품이랑 비교를 하면 거의 비슷했습니다. 또한 마우스로 움직였을 때 너무 미끄럽거나 강하게 브레이킹을 주는 게 아닌 밸런스형 패드처럼 적당한 브레이킹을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감도보다는 중고감도 분들이 좀 더 적합할 것 같고 일반적인 사용자라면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는 마우스패드입니다. 다만 이게 보면 완전 무광 블랙 느낌보다는 거의 반광에 가까운 느낌이라 빛에 살짝 반사되는 느낌이 있어서 이 부분은 조금 호불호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닥은 미끄럼 방지가 되어 있는데 고정력은 좋은 편이었고 일반적으로 RGB 마우스 장패드의 경우 케이블이 패드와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지만 이 제품은 아예 이렇게 분리형으로 되어 있어서 연결하는 방식입니다. 게다가 C타입 포트. 늦게 출시한 만큼 디테일한 부분은 역시 좋습니다. 케이블 길이도 1.8m라 충분한 길이를 가지고 있고요. 로고도 아마 RGB 조명에 들어오겠죠. 이건 이따 확인을 해보고 여기를 보시면 버튼이 하나 있습니다. 버튼 느낌 자체는 그냥 딸깍거리는 일반적인 버튼 방식이고 용도는 커세어 전용 소프트웨어인 IQ에 설정된 12개의 프로필을 전환할 수 있는 버튼이고요. 또한 2개의 추가 USB 포트가 배치되어 있는데 예전 커세어 MM800 제품에도 USB 포트가 1개 배치되어 있어서 생각보다 유용하게 사용한 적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두 개로 늘어나면서 훨씬 활용성이 높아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즉 게임할 때 가장 중요한 키보드와 마우스 그리고 헤드셋까지 이런 장비들을 연결할 때 굳이 멀리 있는 본체까지 연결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 USB 포트는 본체가 멀리 있거나 선이 짧은 장비일 경우 정말 유용합니다. 다만 이 USB 포트가 저전력 장치만 권장하기 때문에 무선 제품 수신기, 헤드셋, 마우스, 키보드 이런 거까지는 괜찮지만 전력을 많이 필요로 하는 제품 연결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자, 이번에는 드디어 연결하고 RGB 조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두리 쪽에 RGB가 나오는 형태이고 커세어 로고와 영역을 구분해서 이렇게 효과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RGB 마우스 장패드와 거의 동일한 방식으로 제작되어서 이 부분은 큰 차이점은 없는 것 같습니다. 늦게 나온 만큼 살짝 무언가 특별한 것을 기대하긴 했는데 아쉽긴 하네요. 게다가 처음에 고무 냄새가 꽤 나는 편이고 RGB 마우스 장패드 끝라인, 낚싯줄 방식의 오버로크 방식은 팔을 움직여서 사용하시는 분들은 조금 거슬리겠지만 이건 뭐 대부분 이 방식을 사용하고 있어서 괜찮은데 RGB 조명의 광량은 기존 MM800보다 더 떨어지는 느낌입니다. 뭐랄까, 책상에 반사되는 광량을 보면 이렇게 차이가 조금 있죠. 육안으로 보이는 RGB 테두리 두께는 더 두껍지만 커세어 하면 눈이 시릴 정도의 광량인데 이것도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래도 뭐 커세어의 유일한 RGB 장패드니까 좋긴 하네요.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빌드 퀄리티는 뭐 역시나 커세어답게 좋고 USB 포트가 두 개로 늘어나면서 편의성도 전보다 좋아졌고 프로필 전환 버튼 추가에 커세어의 유일한 RGB 장패드 제품. 이 정도면 커세어 세팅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필수 제품일 것 같고 퀄리티 좋은 RGB 마우스 장패드를 원하시는 분들에게도 제가 볼 때 딱 괜찮은 제품입니다. 그리고 일부 RGB 마우스 장패드는 이렇게 펼치면 일부 영역이 살짝 휘어있거나 울거나 완전 깔끔하게 펴지지 않거나 그런 게 많은데 이건 확실히 두께감이 있어서 그런지 바닥에 완전 밀착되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보시면 깔끔하죠? 다만 천패드 특성상 제가 기존에 사용하던 이 마우스 패드처럼 오래 사용을 하다 보면 얼룩이 생길 수 있고 방수를 지원하는 장패드가 아니다 보니까 확실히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게다가 마우스패드는 어찌됐든 소모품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79,000원의 가격은 역시나 부담스러운 가격이기도 하고요. 그래도 뭐 역시 관리를 잘 한다는 가정하에 이쁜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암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아까 제가 처음에 언급했던 나눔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제가 2명 랜덤 추첨해서 드릴 예정이고 참여 방법은 2월 21일까지 댓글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단 댓글 마지막에 꼭 커세어 원해용 이 단어가 포함되어 있어야 참여 인정입니다. 당첨자 발표는 2월 22일 고정 댓글과 대댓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당첨되신 분은 제 댓글을 보시고 기존 댓글 수정해서 이메일 주소 추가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저는 또 새로운 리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Haeyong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